네, 평택 5 선거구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의 이학수 경기도의원 만나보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자, 저희 시작하면서 경기도민들 그리고 평택의 지역 주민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택 출신 이학수 도의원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우리 연말 아주 따뜻하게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벌써 이제 연말입니다. 예, 뭐 12월 한참 지났는데 정신없이 이제 6개월 정도 의정 활동 하셨어요. 의원 되기 전과 후 좀 나눠본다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딱히 얘기하자면 뭐 크게 뭐 변한 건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얘기하자면 호칭이 바뀐 것 같습니다.
아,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좋던 나쁘던 보면 첫 번째 이제 일단 내 시간이 없어진 거. 그다음 두 번째 가족과 함께 할 수 없는 부분도 있지만 제가 좋아서 선택한 거고, 또 제가 이제 또 책임감이라는 거, 그게 또 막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의원님 과거에 이제 이력을 보니까요.
네.
뭐 헤어 디자이너 경력이 30년 이상이시더라고요.
네, <laughs> 맞습니다.
헤어 디자이너를 쭉 오래 하셨는데 관련된 일을 하시다가 정치 쪽에 이렇게 좀 관심을 갖고 이렇게 입문하시게 된 계기가 분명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이런 부분 있죠. 어떤 직업이든 뭐 불합리하거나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저도 이제 미용사의 지부장을 맡고 또 대표직을 맡다 보니까, 그러니까 미용인들의 그런 뭐랄까요, 좀 어려운 부분이나 힘든 현안 같은 부분을 좀 바꿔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고요.
네.
그러다 보니 아, 내가 만약에 정치를 하면 어떨까? 또 내가 만약에 직접 그들의 대변인이 돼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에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예. 그 미용 분야에 계신 분들이 좀 고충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일단은 요즘 같은 경우 그래요. 옛날에는 일단은 뭐 미용사를 뭐 예를 들어서 가게를 차리고 싶다. 그러면 이제 허가제가 됐었는데 요즘은 너무 쉽게 신고제다 보니까 너무 쉽게 막 불어나고, 또 하나가 이제 거리 제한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어느 정도 옛날에는 거리 제한이 있어서 이제 사업이 이렇게 무분별하게 막 난처되지 않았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또 하나가 이제 미용실을 너무 쉽게 차리고 뭐 아니면 일반인들도 이제 그냥 투자만 해서 차리는 경우가 생기다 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일본처럼 한 5년 이상, 그다음에 뭐 어떤 경험이 있을 때 차릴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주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예. 그럼 관련해서도 좀 계획을 갖고 계시겠네요.
그렇죠. 계획은 갖고 있는데 이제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 부분들 계획은 갖고 있습니다. 지금 계획은 갖고 있는데 지금 이제 어떻게 될지 또 앞으로 서서히 좀 만들어 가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자, 평택에서 꽤 오랫동안 생활을 하셨잖아요.
네.
쭉 이제 의원님에게도 이제 평택이라는 곳이 갖고 있는 좀 의미는 남다를 것 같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평택은 그냥 부모님 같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요?
아, 그래요. 푸근한.
네. 일단은 뭐 평택 사람들은 정이 많아요.
예, 그래요.
<laughs> 정이 많고 또 제가 이제 저를 또 키워주고 만들어줄 수 있고 내가 성장할 수 있도록 아마 도와준 곳이 아닐까. 그래서 부모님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축구를 상당히 좋아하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 평택시 축구연합회장도 하셨는데요. 요즘엔 이제 뭐 의원 되시고 축구 못 하시죠? 바쁘셔서.
그래도 되도록이면 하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평택시 서부연합회장이에요.
네.
그쪽에서 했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야간 경기, 일단 의원이 되다 보면 시간이 없잖아요, 솔직히.
없죠, 없죠. 예.
그러다 보니까 수요일 날 야간 경기는 웬만하면 꼭 가려고 지금 일주일에 주 1회 이상은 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예. 그 축구는 왜 좋아하시게 된 거예요?
축구는 일단은 좋은 점이 많은데요. 첫 번째, 공 하나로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거. 공을 차면서도 협동심이 굉장히 필요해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혼자서 할 수 없다라는 거. 혼자 할 수 없다라는 거는 보면 누군가와 함께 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땀방울, 흘린 땀방울의 그런 거 있잖아요. 아주 시원합니다. 한번 나중에 시간 되시면 한번 차보십시오.
그래서 그런지 혈색도 좋으시고 건강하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축구가 건강을 지켜주는 비결이 아닐까. 예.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네네. 자, 평택시 현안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네.
지역구가 꽤 넓습니다. 안중읍, 포승읍, 청북읍, 오성면, 현덕면 이렇게 평택 내에서도 이제 지역구 치고는 꽤 넓은 건가 지역 아닙니까?
평택시로 따지면 50.4% 정도 됩니다.
오, 이게 색정이 어떻게 이렇게 좀 넓게 됐을까요?
굉장히 넓은 거죠.
5선거구만 이렇게.
그게 서부 지역을 하나로 묶은 것 같아요.
아, 서부.
서부 5개 읍면이라 그래서 아마 그 지역이 다 묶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이제 면적도 있지만 사실 인구 문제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포함이 된 거고.
예, 맞습니다.
자, 이 평택시 지역구 내 현안들 몇 가지 좀 저도 파악을 했는데 현덕지구 문제도 있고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현덕지구하고 지금 교통체증이죠. 쉽게 얘기하면 이제, 그러니까 폭넓게 보면 다양한 부분들도 많겠지만 첫 번째는 현덕지구가 제일 문제고요.
네.
현덕지구 같은 경우는 지금 15년 동안 그냥 표류 상태예요. 그러니까 주민분들이 지금 토지거래 제한 지역으로 묶여 있다 보니까 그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이분들이 만약에 뭐 집을 고쳐서 자식들하고 살려고 해도 그게 또 불법으로 들어가 버려요.
15년 동안 묶인 이유는 뭘까요?
일단은 경제자유구역청에서 어떤 부분을 만들 때 맨 처음에 만들 때는 이제 중소기업 그걸로 이제 처음 맞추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됐고요. 두 번째 이제 중국성 그것도 이제 또 안 됐고, 세 번째가 이제 민간투자 대구 컨소시엄에서 이제 했던 것도 지금 또 얼마 전에 파기됐고, 그러다 보면 행정소송 또 2년씩 1년씩 들어가다 보면 또 표류가 될 텐데 참 문제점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제대로 계획을 수립하지 않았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그런 거라고 문제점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구 지정 해제 요구를 계속 한 거잖아요.
예, 지금 하고 더 심해졌습니다.
지역 내에서. 예, 예. 그럼 어떻게 풀어가야 됩니까, 이거는?
근데 이게 지금 사람이 사유재산에 대한 묶여 있는 거 있잖아요. 내가 뭔가를 이게 만약에 딸이 결혼을 한다, 아들이 결혼을 한다, 그러면 급한 사람들은 그거라도 팔아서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 자체도 좀 힘든 부분이니까 문제가 많죠.
그렇죠. 예, 예.
해제를 하는 게 더 주민들 같은 경우는 지금 토지주분들이죠. 그분들은 좀 해제를 하는 게 더 낫지 않냐라는 얘기들이 지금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만나봐도 그렇고 좀 많이 답답해하는 실정이죠. 네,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쉽지 않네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교통 문제요?
네.
그건 어떤?
일단은 지금 이제 평택시가 지금 60만에 가까워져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100만 도시를 바라보고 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이게 389국도 쪽이랑 모든 부분들이, 그러니까 일단은 교통, 그러니까 이제 대중교통 같은 경우도 문제가 돼요. 수원이나 서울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대중교통 노선 자체가 지금 문제가 많다라고 보면 되죠.
예.
하드웨어는 잘 돼가고 있는데 소프트웨어 쪽에 신경을 덜 쓰는 부분, 그런 게 좀 많이 문제점이라고 봅니다.
자, 이번엔 상임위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또 막중한 임무를 맡으셨어요. 교육기획위 부위원장을 맡으셨습니다. 이제 행감에서 학교 시설 관리직이나 행정직에 대한 처우 개선에 대해서 지적을 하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죠?
그러니까는 이런 부분이죠. 모든 거를 쉽게 얘기하면 모든 걸 학교 행정 쪽으로 다 떠넘겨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학교 업무가 200가지가 넘어가는데 화장실 같은 복합공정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전문 지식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만능인을 요구하는 구조지요.
네네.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들 보고 모든 걸 맡아서 해라. 그러니까 이제 부실공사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다양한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대행이 없다 보니까 그런 문제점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설 관리라는 게 이제 관리뿐만이 아니라 새로 뭔가 건설하고 만드는 것도 포함되는 개념이군요.
그렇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하나하나 그분들이 만들어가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원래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의 위에서 만들어서 오던 거를 그냥 학교 속으로 다 떠넘겨 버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그 향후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장 내에서도 좀 불만들이 많을 텐데 원래는 뭐 학교장이 사실은 관리를 해야 되는 겁니까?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학교장이 관리를 한다고 하다 보면 결론은 행정직으로 내려가겠죠.
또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교육지원청이라든가 그 위에 이제 교육청에서 제대로 좀 실질적 관리를 해야 되는 건데 자꾸 밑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고 있다.
그렇죠.
일이 과다하게 늘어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네, 그렇죠. 더 많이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분들의 뭐 단순 공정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 또 이제 학교에 배치돼 있는 시설직 직원과 미배치된 학교들이 있어요. 그럼 결론은 그분들에게 이제 단순 사회적 협동조합 같은 데서 인원을 배치를 하는데 보통 이제 한 3시간, 6시간 하는데 그분들이 거의 다 60대 이상이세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단순 업무만 하게 되겠죠. 뭐 이렇게 뭐 프린트 같은 거 갖다 준다든가 이런 업무만 하지 실질적인 그 안에 들어가는 부분들은 다 행정직 직원들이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어려움이 더 가중되는 거죠.
네. 시설 관리직이 배치가 된 학교와 미배치된 학교의 차이는 뭐죠? 어떻게 그걸 구분합니까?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배치돼 있냐 안 돼 있냐 차이점이죠.
그냥 배치를 하는 기준과 안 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학교에. 근데 이제 지금 그 차이점이라기보다는요. 미배치돼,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제 배치 직원들이 없는 거예요. 점점점 다 이게 일이 힘들다 보니까 그만두고 움직이고, 그래서 이제 그 아까 말했던 미배치와 배치교의 차이점이 뭐냐면, 배치교는 위에서 이제 지원을 해서 배치가 들어왔겠지만 미배치교 같은 경우 거기에 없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결론은 조사만 하고 움직이고 학교 행정직에 다시 돌아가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형태밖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부에서는 예, 그럼 지적을 하셨는데 뭐 교육청에서는 어떤 답변이었습니까?
새롭게 해서 움직이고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맞춰서 보완, 처우 개선하겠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일단 또 지켜봐야 되겠죠.
예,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재 교육 활성화에 대한 필요성이 있다. 이 부분도 지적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예, 어떤 내용이죠?
그러니까 지금 경기도가 지금 학생 수가 149만 명 정도 돼요.
네.
근데 지금 영재고 하나, 과학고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서울 같은 경우도 한 80만 정도 되는데 3개 과학고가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보통 지방 같은 경우도 한 20만, 30만 대도 두 개씩 정도가 돼요. 그럼 이제 그 우리 영재교육센터에게 보면은 수혜율이 지금 전국 17개 시도군 중에 꼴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0.61%인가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서울과 비교했을 때 좀 부족하다면 뭐 대안으로서는 뭐 과학고를 더 신설하고 뭐 이래야 됩니까?
과학고가 한 두 개 정도는 더 신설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외에 좀 보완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그 이외보다 영재 교육을, 그러니까 각 학교마다 이제 영재 교육 학급을 신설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각 학교별로 영재 학급을 신설해야 된다.
네. 예.
알겠습니다. 우리 이 의원님 상당히 뭐 적극적이신 그런 분 같습니다. 의정활동도 열심히 하시는 것 같고, 예.
그 상임위 내에서도 중책을 맡고 계신데요. 이제 남은 임기 동안에 좀 어떤 도의원으로 기억이 되고 싶은지 그리고 어떤 활동을 좀 하고 싶은지 예, 들어볼까요?
일단 기억에 남을 수 있는 뭐 의원이 되면 좋겠죠. 누군가를 위해서 열심히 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 금상첨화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일단은 공약 사항을 한 최대 80%까지는 지킬 수 있는 그런 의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정말 이제 누군가에게 부끄럽지 않은, 그리고 도민이 선택한 만큼 주민들, 도민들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의원이 되고요. 그다음 내가 최선이 아니라 도민분들이 최선을 다했다는 그런 얘기를 듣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오직 지역 주민들과 도민만을 바라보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